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나 사랑하신 우리 신기대 집사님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또 신발도 깔끔한 거 신고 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아우 참 잘 알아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좋은 구질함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구월하고도 십 일이고요. 오늘 금과 같은 금요일입니다. 하루 종일 골드 타임 가지시길 바랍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 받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에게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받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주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서른셋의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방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서른셋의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같이 봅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사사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또 한 사사가 그의 삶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우리 끊임없이 묵상해야 될 부분들은 why, 왜 이런 일이 생겼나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믿음의 부모 세대가 믿음을 자녀들에게 잘 넘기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하고요. 무언가 하나라도 믿음을 전수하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런 생각을 해보합니다. 이렇게 삼손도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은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이 죽음을 맞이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며 살아가자라고 하는 권면이 자녀들에게 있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손이 <laughs> 특별히 잘한 건 없지만 잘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돌아가신 것. 막판에 한 번에 단번에 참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고 그렇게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아, 참 아, 귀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진작 좀 잘하지 하는 생각도 또 들기도 하고요. 자, 한 절씩 우리가 어, 좀 돌아보면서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삼손은 금수저로 태어났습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났고 영적인 금수저로 태어났죠. 영적인 금수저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또 혹은 영적인 흙수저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수저인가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수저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저인가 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선한 가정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불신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말 목사님의 가정이나 우리 제 친구도 목사님의 아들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를 편안하게 다니는 그런 좋은 장로님, 집사님의 가정의 사람들을 보면 진짜 부러웠어요. 예. 뭐가 부러운 줄 아세요? 그 빨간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게 부러운 거야. 저는 그 빨간 성경책을요 들고 못 다녔어요. 예, 들키면 큰일 나니까. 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어떤 여인인 줄 아세요? 빨간 성경책을 끼고 들고 다니는 여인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에요. 아멘?
십일.
근데 우리 아내는 별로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 빨간 성경책을 끼고 다니는 여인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인데 그게 자꾸만 금색으로 바뀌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요즘에는 흔적도 없어요. 앱으로 들고 다니니까. 이게 나이가 드니까 또 사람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요, 예, 큐티책 들고 다니는 여인. 그 여인이 그렇게 예쁘고 아름답고 다 주고 싶어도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합니다. 예. 물론 우리 남자도 멋있습니다. 큐티책 들고 다니는 남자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습니다.
아멘.
그 제이에스 오토라고 하는 body shop이 있는데요. 제가 그 body shop을 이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딱 하나였습니다. 거기에 우연찮게 갔더니 생명의 삶 큐티책이 그 사장님 테이블 위에 다 있더라고요. 예, 내가 당장 바꿨지 않습니까? 예, body shop을 당장 바꿨잖아요. 가든 글로브에 있는데 당장 바꿔버렸어요. 그게 사람이 큐티책을 다 들고 다니면 그냥 내 가족 같고 내 사람 같고 하나님의 사람 같고 하는 그런 마음이 참 많아요. 우리가 영적인 금수저로 태어났든 영적인 흙수저로 태어났든 중요한 것은 금수저냐 흙수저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삼손 같은 경우에는 금수저였지만 하나님 앞에 참 부족한 모습이 참 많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요셉은 금수저 가정에 태어났지만 완전히 흙수저로 살았어요. 그렇지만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잘해서 하나님 앞에 잘 보여서 하나님 앞에 예쁨을 다 보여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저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수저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어떤 수저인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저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을 듣고 고백을 하는 수저인가 하는 생각들을 삼손을 보면서 한번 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 지도자들과 방백들은요, 백성들은 삼손을 생포하는 것을 아주 기분 좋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종교 축제를 열어요. 무슨 축제를요? 종교 축제를 열어요. 그래서 신당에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고 하면 우리의 신이 삼손을 오늘 잡아서 묶겠다, 결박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 우리의 신이 뭡니까? 다곤이죠. 다곤. 그러니까 그들이 삼손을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했어요?
사실은 그 비하인드, 하나님의 손길이 그 일을 하게 한 거죠. 블레셋 백성을 멸망시키고 오늘 그 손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길이 그곳에 있게 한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까? 두 번째로 묵상할 것은요, 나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의 다곤의 신이 오늘 삼손을 결박하게 만들었고 붙잡게 만들었다라고 그들은 그렇게 모여서 찬양을 하지만, 아니요, 그 뒤에는 누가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내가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오늘 나는 내 뒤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생각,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뭔가를 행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얼마나 갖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는 우리의 삶 가운데는 감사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큐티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아, 이 일을 이렇게 해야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면 세상에 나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들, 그런 방법들을 하나님은 자꾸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큐티가 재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일을 두고 야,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게 당연하지 라고 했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큐티를 한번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더 깊은 그리고 오묘한 지혜를 주셔요. 그리고 이렇게 감당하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야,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이렇게 기가 막힌, 저도 기가 막힌 일을 좀 자주 이야기하는데요, 기가 막힌 일을 허락하시는지 모르겠다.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꾸만 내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큐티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어 갈 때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불러갖고 재주를 부리게 합니다. 삼손은 또 재주를 부리기도 하고 어떤 재주를 부리는가 모르겠지만, 그렇죠? 그리고 두 기둥 사이에 매달아서 아마 힘을 써보라고, 또 한 번 힘을 한번 써보라고, 이미 머리를 잘라냈기 때문에 힘이 다 빠져서 힘을 쓸 수 없는 삼손인 줄 안다는 거죠. 힘을 써보라고 아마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삼손이 어떤 사람입니까? 당나귀 특별로 천 명을 죽였던 그 무기 같지 않는 그 무기를 가지고도 천 명을 죽였던 그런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두 눈을 잃어버렸어요. 감옥에 갇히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짐승이 하는 일을 하고 심지어 조롱까지 받고 있어요. 또 여기 소년 하나가 <laughs> 등장을 합니다. 그 소년의 손에 이끌리지 않으면 그 큰 덩치가, 그 세상의 장군이, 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소년의 손을 붙잡아야만 겨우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전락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나는 성경 말씀이 하나 있어요. 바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교만한 나의 모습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우리는 조금만 내가 뭔가 잘하는 일이 있다 생각하면 그저 자랑이 나오고 교만이 그렇게 쉽게 쉽게 나오는 것을 정말 저를 보면 너무나 너무나 잘 알아요. 돌이켜보면 정말 자랑할 게 없는데 살다 보면 무슨 자랑할 게 그렇게 많은지, 자랑하다 보면, 큐티하다 보면 다 그게 회개 제목이야. 다 회개 제목이야. 다 회개 제목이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늘 조심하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가는 것은 귀하지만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은 우리가 버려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안에 자랑이 나오기 시작할 때 오늘 하나님을 자랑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많은 사람, 우리, 우리 목회자 세미나를 갔을 때 많은 어, 성도님들이 설교를 듣고 나면 아, 참 목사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아, 참 목사님 오늘 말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할 말을 정해라는 거예요. 뭐라고 정해요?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셨습니다. 아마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한 번씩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또 삶 가운데 이런 것들도 적용하는 거 참 좋아요. 테니스를 칠 때도 제가 아무래도 다른 사람보다 조금 잘 치지 않을까요? 그죠? 저보다 잘 치는 사람도 훨씬 많이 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치다 보면 주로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 나보다 그 테니스 연령이 얼마 안 된 사람들하고 쳐요. 그래서 제가 신집사님 참 좋아해요. 이제 뭐 삼, 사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요. <laughs> 내가 이렇게 하기 너무 좋죠. 그런데 이 그런 분들하고 다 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게임 마치고 난 다음에 인사할 때 저는 항상 정해놓고 인사해요. 뭐라고 인사하느냐고 하면 잘 배웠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해요. 한번 따라하죠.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근데 그 한마디가요, 참 겸손하게 만들어주고요. 그 한마디가 상대를 참 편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저한테도 참 도움이 됩니다. 뭐가 도움이 되세요? 우리가 못 치는 사람에게도 배울 게 참 많이 있어요. 연습할 것도 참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신집사님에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떤 경우라도 마지막 인사를 할 때는 굿잡, 그리고 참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그렇게 인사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하나 돌이켜보면서 자랑하기보다는 오늘 겸손하게 어프로치하는 그런 삶의 습관들을 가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연약한 삼손이 되었지만 삼손은 죽지 않았어요. 살아 있었어요. 기둥에 기댄 삼손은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번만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라는 거죠. 이번만, 한 번만이라도 강하게 하여 주셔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해달라고 간절히 이십팔 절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목말라 죽게 되었을 때 물을 달라고 기도한 후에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삼손은요, 죽음을 각오하고 비장하게 기도를 합니다. 비록 복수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혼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그의 믿음을 고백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에라도 최선을 다해보세요. 내가 이때까지 잘못 살았다 할지라도 오늘만이라도 정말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한번 돌려보자. 이때까지, 어제까지 잘못 살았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 한번 따라하죠. 좀!
좀, 좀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좀 하지.
좀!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좀 하지. 그래서 저는 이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마음이 찔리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내가 매번 저에게 하는 말, 손 목사, 좀 미루지 말고 좀 그때그때 좀 하지. 제 마음에는 속으로 말은 안 하지만 준비하고 했다면 당신 만났겠나 하는 생각. 때로는 준비하고 만났다면 당신 만났겠나 생각이 들어요. 그냥 하나님 주신 마음대로 이런 대박도 만나는 거죠.
아멘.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닮은 구석이 참 그래서 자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서병이를 자주 봐야 돼요. 여러분, 미루지 말고 좀 제때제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이때까지 그렇게 못 살았다 할지라도 오늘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의 일, 맡겨주신 일, 내가 미루는 습관이 무엇이 있는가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오늘만이라도 부지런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제가 어떤 것을 적용하면 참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요 우리 오피스에 가보면 제가 어, 큰 배너를 어, 앞에 교회 이름 위에다가 큰 배너를 붙여놨어요. 큰 배너를 붙여놨는데 제가 뗀 게 아니라 어느 날 청소하던 분이 좀 지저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배너를 떼버렸어요. 그 떼버리니까 예, 지난 교회 이름이 또 붙어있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볼 때마다 바꿔야지, 바꿔야지. 간판집에 가서 바꿔야지. 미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든지 저 간판을 좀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조그마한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적용해 갈 때 우리의 삶은 변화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에 순종하다 보면 여러분 나중에 큰 순교의 순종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 주님. 주님.
작은 순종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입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삼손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죽고 난 다음에 많은 친인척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를 고향 땅에 묻어줍니다. 여러분, 그 고향 땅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장소입니다.
음.
처음 시작한 곳으로 돌아와서 막을 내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봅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오늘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세대에 우리가 또 죽음을 맞이하겠지만 우리의 세대가 마지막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 감당해야 합니다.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특별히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일을 계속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자리, 하나님의 첫사랑이 임했던 자리, 하나님 앞에 뜨겁게 결단했던 그 자리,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힘을 얻고 다시 한번 결단하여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가 금수저로 태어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금수저로 태어난 삼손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금수저냐 흙수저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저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반복해서 듣는 수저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수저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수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곤이 했다고 찬양하지만 웃기는 소리요, 그 비하인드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만들어 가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들이 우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감사하며 나가게 하시고 고마워하며 나가게 하시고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대단한 삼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그런 선줄로 생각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 넘어질까 조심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교만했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 또한 자랑질하고 살아갔던 것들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저 자랑할 만이 있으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침에도 겸손하게 하시고 오후에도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 저녁에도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도 잘해야 되겠지만 그때 그때 순간순간마다 미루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손이 죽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죽을 것입니다. 아버님의 삼손이 죽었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듯 우리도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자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의 어머니로, 믿음의 아버지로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wake up 시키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고 마음을 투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성령을 믿사오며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거룩한 공회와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많은 주성교회가, 이 땅에 많은 큐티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그리고 나에게, 나의 말과 행동이 생명을 살리는 말과 행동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순종해야 될 일이 무엇이 있는지 챙겨보고 오늘 한 십 분 정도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최소한 십 분 이상은 꼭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